중문 고르기 힘드신 분들 이 영상으로 한눈에 비교하세요. 실제 시공 사례 4가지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은 몇 번째 중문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? 영상 마지막엔 중문 고를 때 꼭 기억해야 할 포인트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중문입니다. 문이 열리면서 겹쳐지는 슬라이딩 연동 방식의 중문이에요. 문을 열 수 있는 반경이 협소할 때 슬림한 디자인의 연동 도어를 많은 분들께서 선택하세요. 두 번째 중문입니다. 좌우로 밀어서 열고 닫는 슬라이딩 중문입니다. 문이 움직일 공간이 충분하다면 다른 중문보다 세련되고 큰 개방감을 느낄 수 있어요. 요즘엔 레일을 숨기는 시공을 통해 깔끔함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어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세 번째, 밀거나 당겨서 열고 닫는 여닫이 중문입니다. 현관에서 거실까지의 폭이 좁고 문을 여는 반경이 길 때 적합한 시공 방법이에요. 다른 중문에 비해 비용이 저렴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마지막 네 번째로 양개형 중문입니다. 해당 현장은 댐퍼 작용이 들어간 반자동 중문이에요. 가로폭이 넓은 편에 속한다면 엄청난 개방감과 확장감을 주는 양개형 중문도 적극 추천드리고 있어요. 사실 가장 중요한 건 공간에 맞는 선택입니다. 중문 선택이 어렵다면 고객님의 공간에 어울릴 중문, 셀핀이 함께 고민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